뭐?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불 안 붙였잖아. 얘네 불 끄고 와봐.
불 끄고 와봐.
응. 자, 초에 붙어요.
불이 있습니다. 불이 붙습니다.
노래 끝난 다음에 불 끄는 거야.
음. 자, 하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우와, 잘했어. 불 켜고 오세요.
지안 생일 축하해. 오.
아, 진짜 먹었어.
야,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어떡해.
이거 칼로 자른 다음에
내가 자를래.
내가 자를까?
어, 내가 잘라줄래.
지안아, 뭐하니?
응. 어. 이거 빼야 돼.
어, 맞다, 맞다, 맞다. 기다려. 지안, 기다려. 뭐해?
먹어도 있어. 응, 맛있다.
지안이 맛있어?
응.
어,
내가 잘라줄게. 자, 하나.
조심해.
아! 야!
야, 김지안. <laughs> 엄마 온다, 엄마 온다. 엄마 보고 좀 도와달라 그래.
뭐 했어, 나?
이제 엄마가 잘라줘.
못 자르겠어?
응.
아우, 다 껐다. 됐어. 너까지 왜 그래? 머리카락 다 묻잖아.
응, 나 먹고 싶어.
머리를 이렇게 젖히고 먹어. 먹어!
이거 왜 이렇게 안 잘라지지?
와, 먹어! 음, 먹어! 아니야, 얘,
먹어봐.
야, 초콜릿 있는 거.
지안아.
내가 먹었다.
김지안, 생일 축하해. 응? 생일 축하해.
응.
맛있다.
지안이 몇 살이야?
네 살.
네 살.
아, 내가 다섯 살.
우와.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네, 노래 불러봐.
생일 축하합니다.
또.
맛있겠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gasps> 뭐야?
응. 밑에 과자가 있어.
내가 초콜릿 먹었어.
음, 쿠키, 쿠키 케이크인 건가 보구나.
내가 초콜릿 먹었어.
야, 지안 먹어.
이것도 먹어?
먹어.
포크.
응.
음, 맛있다. 이거 먹어?
응.
음, 이거 맛있어.
먹어. 달지 않아?
달지 않아?
아빠도 줘. 야.
응. 한 개만 먹어도 돼.
응.
응.
누가 울어 밖에?
응, 먹어봐.
아,
주세요. 그래야지.
주세요. 엄마, 아빠 주세요.
음.
아,
아빠야.
달아?
음.
누가 울어?
야, 맛있니?
누가 울려?